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은 섞을통, 그리고 또 다른 섞을통, 또 다른 곳, 다른 곳도 필요하고요. 이렇게 섞을통은 두 가지 필요하고, 섞을 거. 근데 섞을 거 수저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, 저한테. 그리고 아무스 물풀, 형광펜, 전 이색으로 할게요. 형광펜, 클레이, 하얀색, 그리고 소다, 뜨거운 물이 필요한데 전 뜨거운 물을 떠올게요. 뜨거운 물을 부었습니다.
뜨거운 물.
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친척이 왔어, 와가지고. 일단 석회통에다가 일단 석회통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. 근데 별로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, 저한테. 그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줬으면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세요.
아야!
아야! 진짜
뭐하는 거야?
아니,
꽃 같은 거 하는 거야?
이거
응.
잠시만요. 예, 간대요. 일단은 이 물을 부어줬으면 이제 아이클레이 조금만 넣어도 돼요. 왜냐면 이거 많이 넣으면 제가 만든 거 있는데 안 보여드릴게요. 이, 아, 그냥 보여드릴게요. 이거 저 조금 넣었는데 이만큼 됐어요. 물, 물을 자기가 원하는 만큼 만들면 돼요. 전 이것보다 살짝 마, 이것보다 살, 제가 아까 보여준 것보다 살짝 많이 넣었는데 그 뭐지? 그 뭐지? 물이 만들 때마다 계속 물이 어, 쏟아져가지고 좀 적게 됐어요.
이거 녹이면 안 되고 이게 거의 마지막에 녹여야 돼요. 근데 물풀은 거의 좀 꽉 채워서 물풀은 거의 좀 꽉 채워서 준비해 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물풀이 좀 많이 있을 거라서 이게 물풀이 좀 많이 들어가요. 물풀이 많이 들어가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출처는 제 출처예요. 아까 말했었나? 이런 식으로 계속 섞어주세요. 이게 물이 하얀색 물이 돼야 돼요. 안 그러면 완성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전 하얀색 물로 변하게 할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저 하얀색이 다 될 때까지 다 저어줬으면 이제 다른 곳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. 아이클레이를 일단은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부어주세요. 거름막 있으신 분들은 거름막 이용해서 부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전 지금 거름막이 없어가지고 음 그냥 하는 거고, 일단 그리고 거름막 없으신 분들은 다른 섞을통이나 아니면 다른 곳에다가 여기 이거 담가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다른 곳에. 이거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 이거 대박이에요. 꽉 차요. 일단 이렇게 하얀, 하얀색 아니면 음, 물이 그 색이 아이클레이 든 색이 되었으면 이제 형광펜은 이 색이고 이 색 전, 이 색 연두색 넣을게요. 연두색을 이 정도만 넣어줍니다. 다 넣고 올게요. 이렇게 해주시면 이 색이 나와야 돼요. 근데 이거 아이클레이 하얀색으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건 형광펜 자기가, 형광펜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는 거고요. 이거 제가 중간에 좀 많이 멈출 거예요. 왜냐면 빨리 하고 빨리 좀 이렇게 하는 게 좀 오래 걸렸거든요.
이런 식으로 다 해주시면 휴지를 이용해서, 휴지도 필요합니다. 휴지 소개 안 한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휴지를 이용해서 이런 건더기 있죠? 건더기. 형광펜 건더기. 형광펜은 그냥 색을 내기 위해서 한 거고, 건더기 음, 여기에다가 다 건져내주세요. 이런 형광펜 아까 제가 자른 거 전 다 건져내고, 네, 다 건져내고 왔는데 아까 다 건져냈어요. 이거 근데 제가 이거 만들 거 지금 이거 풍선도 불어줘요. 흐르기도 하고. 일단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물풀을 넣어줍니다. 맞나? 아, 세 개나 열어야 돼. 물풀 다 넣고, 네, 물풀은 이분의 일만 넣어줍니다. 헐, 물풀 아까 이만큼 있었는데 화면 이까지나? 아닌데. 이만큼 있었는데 벌써 이만큼? 벌써 거의 다 달았어요. 네, 이제 섞어줍니다. 으, 온통 물풀이. 숟가락에 물풀이 다 묻을 거예요. 전 묻었어요. 이게 형광펜 색보다 좀 연하게 될 거예요. 저도 이거 제가 이 시작 보여준 거 있잖아요. 그건 원래 주황색으로 했었는데, 주황색 형광펜으로 했었는데 노란색이 됐어요. 이거 아이클레이 아까 건져낸 거 음, 버려, 버리시면 안 될 거예요, 아마. 아마 이거 소다 넣고 다 완성된 사람은 아이클레이를 버리셔도, 버리시거나 아니면 더 써도 되는데, 어, 소다를 넣어도 완성이 안 되는 분들은, 아무리 넣어도 완성 안 되는 분들은 아이클레이를 아껴놔야 돼요. 근데 거의 다 사람들, 저처 만드는 분들은 저 아이클레이를 거의 안 버리실 거예요. 물을 좀 많이 넣어 자기가 만들고 싶은 만큼만 넣어주세요. 이렇게 가면 물이 이렇게 액괴물처럼 이렇게 살짝 끈적끈적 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섞여주셨으면 이제 건져낸 아이클레이를 넣어줍니다. 건져낸 아이클레이를 이제 여기 넣어가지고 섞어주세요. 전 다 섞고 올게요. 근데 이거 할 때 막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어야 좀 완성이 좀 더 돼가고 있, 돼가요. 저 이거 노랑, 아니 주황색으로 할 때 노란색으로 변했잖아요. 아까 노른자 됐어요, 만들 때. 지금 벌써 십 분이나 지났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빨리 끈, 좀 중간에 많이 멈춰서 하는 이유가 그거였어요. 그리고 빨리 끝내고 동생 놀아줘야 돼가지고, 친척 동생. 이런 식으로 노란색, 만약 제가 주황색으로 했으면 이게 완전 노른자가 됐어요. 근데 주황색으로 안 했어요. 이런 식으로 계속 섞어주세요. 줄이 다 된 것 같으면 이렇게 줄이 대충 된 것 같으면 섞어주세요. 전 다 섞고 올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대충 다 섞으셨으면 어, 이제 소다를 더 넣어줍니다. 그래야 다 잘 뭉쳐요. 다 섞어 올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계속 끈적끈적 점점점 전 이게 계속 안 돼가지고 물풀을 더 넣었거든요. 이게 끈적끈적, 완전히 끈적끈적해질 때까지 계속 계속 섞어주세요. 팔이 아파도 어쩔 수 없어요. 이런 식으로 계속 섞어줍니다.
나도 가지.
저도 이거 처음에 만들 때 진짜 팔 아팠어요. 아, 팔 아프다.
가만히 있고.
음, 이런 식으로 계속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다 저어주었으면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런 식으로 다 저어주셨으면, 근데 살짝 뭉쳐야 되는데 이게, 그리고 이게 좀 지금 좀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제가, 그리고 이게 그 뭐지? 아직 완성하긴 했는데 덜 완성이라 해, 미완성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거예요. 십삼 분이네 벌써. 십삼 분이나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되셨으면 다 뭉칠 때까지 제가 보여준 아까 예시 완성작처럼 될 때까지 이렇게 다 해주시면, 저어주시면 되, 돼요. 난 전 안 적고 그냥 방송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시고 이렇게 긴 영상 많이 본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모두 바이바이.